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정팀에서 강의를 듣고 합격하게 된 선생님입니다. 여러분들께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 드리게 된 것은요. 저는 기출반 때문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아서 여러분들께 그 강의를 강력 추천하고자 하고 나왔습니다. 저는 좀 오래된 장수생이었는데요. 기출반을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봤어요. 근데 저희 선생님께서는 항상 그 기출반에서 예상 문제를 항상 주셨거든요. 근데 그때 항상 저는 이렇게 답안지를 굉장히 확실하게 저는 첨삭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 첨삭을 통해서 제가 부족했던 부분들도 함께 채우고, 그리고 나서 선생님과 함께 피드백을 통한 상담을 통해서 더 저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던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선생님께서 가장 중요했던 이야기를 항상 하시는 게 외워라. 아, 지금 진짜 너네 외워야 돼. 잔소리 하시는 거 있죠. 근데 그 잔소리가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요. 진짜 시험에 나와요. 생각보다 저희가 수업 시간에 선생님과 이렇게 피드백을 하면서 저희가 하는 과정에 있어서 선생님이 걱정돼서 이야기하시는 잔소리가 정말 사랑의 문제, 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과 상담을 꼭 하시기를 추천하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저는 선생님과 상담을 하면서 저의 개인적인 고민뿐만 아니라 그리고 공부하는 방법을 하나씩 터득하게 되었어요. 사실 저희가 단답형 말고 저희 서술형 답안지를 써야 하잖아요. 근데 보통 보시면 답이 전체 다 네 줄을 다 쓰지는 못해요. 그 이유는 저희가 굉장히 핸드폰에 익숙하기 때문에 문장이 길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과 대화를 하다가 한번 네 줄로 키워드를 정리해보는 건 어떠니? 라고 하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이시진 않지만 빽빽하게 이제 네 줄로 하나씩 정리했는데요. 그 중에서 하나를 이야기 드리자면 부속가는 대부분 대꾸로 된 가사에 단음절적으로 음이 붙어져 있고 미사에서 알렐루야 다음에 노래한다 된다. 기원은 알렐루야의 엘리스마 부분인 유빌루스의 가사를 첨가하면서 발생한 일종의 트로프였다.
그러나 곧 독립된 형태의 가사와 음악 구조를 지닌 성가로 발전하여 12세기 중엽 절정을 이루었다. 이렇게 키워드를 넣어가면서 네 줄씩 하다 보니까 예상 문제 답안지에 보시면 빽빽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빽빽한 이유가 이렇게 네 줄 연습을 통해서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선생님과 피드백하고 상담하는 과정을 통해서 기출문제에 대해서 좀 더 학습하고 그리고 저를 개인적으로 다듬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서정팀을 함께 들으면서 여러분들의 객관적인 지표를 함께 확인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